시작! 콩닥콩닥콩닥 윙크하면서 콩닥콩닥콩닥 인사하세요. 전도사님 샬롬! 우리 친구들, 우와, 오늘도 아주 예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왔구나. 친구들, 친구들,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해요? 누구야? 하나님. 어? 이거는 기억 못할지도 모르겠네. 하나님이 무엇으로 이 세상을 만들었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뭐라고요? 말씀으로. 믿음! <laughs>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말씀으로 만드셨는데 마지막에 누구를 만드셨는지 기억해요? 누구 누구? 어, 사람. 그런데 첫 번째 사람인 맞아요. 아담을 만드셨죠. 어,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사람 아담을 만드셨어. 어? 무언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많은 것들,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아담이 그것들을, 그 아름다운 것들을 이렇게 보기를 원하셨어요. 오? 무엇이 있어야 볼 수 있을까요? 눈 어디 있어요, 여기? 눈 어디 있어요? 이쪽에! 그렇구나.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어, 볼 수 있으려면 눈이 있어야 하죠. 우와, 하나님께서 눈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것들을 볼 수 있게 하셨어요. 우와, 이것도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면서 아담을 기뻐했어요. 또 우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다고 예쁘게 씻고 왔나 봐요. 아주 좋은 향기가 나요. 뭐죠? 뭐가 있어야 해요? 어? 이, 입. 킁킁킁킁킁킁. 돼지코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은 모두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완벽하고 최고의 모습이에요, 친구들. 어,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해요.
그리고 지금 입! 입! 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짜 입. 맛있는 것을 얌얌얌얌 먹을 수 있는 입. 우리 친구들 뭐 좋아해요? 어제 어린이날이어서 뭐 먹었어요? 닭고기, 스테이크. 어디로 먹었어요? 어? 진짜? 알았어요. 어, 그러면 음식을 누가 사주셨어요? 엄마, 아빠. 어? 그러면 우리 친구도 엄마, 아빠께 아, 음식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의 고백한 친구들 혹시 있어요? 그냥 당연한 들이, 당연한 듯이 먹었어요? 엄마, 아빠 잘 먹겠습니다. 음식 어, 사주셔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말한 친구도 있어요. 우와, 우리 예꿈 친구들 최고다. 전도사님이 다 기억하고 있다가 있다가 선물을 줘야겠다. 이제 내려도 돼요. 그런데 우리의 몸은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지으시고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만드신 우리를 보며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하나님 저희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라고 고백한 적 있는 친구 있어요 혹시? 진짜요? 우와, 우와, 멋지다. 전도사님 지금 누가 손 들었는지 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우와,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고요. 어제 어린이날이었어요. 그런데요, 저희가 선물 받고 저희가 기뻐하고 또 재밌게 보내기도 하지만 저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할래요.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담이 하나님께 기뻐함으로 감사하다고 고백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그럼 하나님은 아담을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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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코치님 말씀하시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하셨대? 코치님?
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보기에 좋았다.
우와, 맞아요. 우리 친구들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보기에 좋았다. 너희들 모든 너희의 어떠한 모습도 너무너무 보기에 좋아 하고 말씀하시면 돼요. 오늘 꼭 그 고백할 친구들 있어요? 꼭꼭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약속할 수 있어요? 오늘은 꼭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하는 기도를 할 거예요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전도사님이랑 약속, 약속, 약속의 손으로 약속할 거예요. 어? 안 하는 친구도 있네? 꼭, 꼭 약속해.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전도사님이 이렇게 흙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후 하고 생기를 불어주셨잖아요. 후. 예꿈이를 데리고 왔어요. 예꿈이 아직 모습이 없어. 예꿈이가, 예꿈이가 오늘 몸 안을 보여준대요. 우리 친구들 몸 안에 보여줄 수 있어요? 꿈땅 친구들 퇴장할 거예요. <laughs> 네네. 어, 맞아요. 오늘은 예꿈이가 예꿈이 몸 안에 보여준대요. 어? 우리의 몸에 있는 뭐예요? 뼈. 이렇게 만져봐요. 어디에 있어요, 뼈가? 어디 있어요? 여기 다! 그렇죠, 그렇죠. 예꿈아! 예꿈아! 골고루 맛있게 먹어. 꼭꼭 씹어서 먹어. 어? 편식하면 안 돼. 엄마가 예꿈이에게 말씀하셨어요. 아, 나 저 초록 색깔 야채 진짜 싫은데. 아, 저거 과일도 싫고 야채도 싫고. 아이, 몰라 몰라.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엄마 모르겠지? 예꿈이가 먹고 싶은 걸 먹었어요. 음, 너무 신난다 하고 예꿈이가 음식을 먹으니 침이랑 음식이랑 암냠냠 섞여서 꿀꺽 왔다. 식도를 통해서 어디로 갈게요? 어디로 갔죠? 냠냠냠. 나는 소화를 시키는 기관이야. <laughs> <laughs> 우와. 냠냠냠. 한 다섯 번째쯤에 있어요. 암냠냠냠. 위가 이야기했지요. 어? 음식이 왔네. 이래야지. 냠냠. 나는 소화를 시키는 위라는 기관이야. 암냠냠냠냠. 위에서 위에서 음식을 이렇게 이렇게 소화를 시키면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음식이 이렇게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친구들? 어? 우와, 기억하는 친구들 있어요. 어디예요? 우와, 작은 창자예요. 작은 창자가 이야기하죠. 오! 위에서 음식이 왔네. 이제 내가 일할 차례야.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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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음식을 더욱더 잘게 부수고 또, 또 어떻게 하는지 친구들 아는 친구 있어요? 와, 솜이 뭐예요? 작은 창자는 뭐 한대? 큰 창? 뭐예요? 솜이 뭐예요? 음식 찌꺼기는 아직 안 내보내요. 음식 찌꺼기는 여기에서 잘게 부셔가지고 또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가냐면 우와! 맞아 맞아. 큰 창자로 가요. 어? 작은 창자에서 열심히 일해서 보낸 음식물이 왔네. 대장이 또 일을 하기 시작하죠. 오, 오, 오. 그런데 대장에서는 어? 이건 예꿈이가 필요 없는 어? 노폐물. 아니, 아니. 어, 이거 필요 없는 거잖아. 아, 이거는 밖으로 내보내야겠다. 이제 이 예꿈이가 필요 없는 것은 내가 저기 저기 밖으로 내보내야지. 어? 예꿈이가 갑자기 아, 배 아파. 아, 아이고 배 아파. 아이고, 아이고 화장실 가야겠네. 대장이 일을 하기 시작하니까 배가 아팠어. 으, 으, 냥냥. 똥을 싸려고 하는데 똥이 아, 안 나오는 거야. 아이고, 왜 안 나오지 똥이? 친구들? 아이고, 아니야. 아까 예꿈이가 계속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변식을 했더니 똥이 안 나오는 거 있지. 모든 것을 골고루 잘 먹어야지 똥이 잘 나오는데 야채랑 과일이랑 이런 것들을 안 먹으니까 똥이 안 나와. 어우, 배 아파. 어떡해. 이게 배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창자가 계속 계속 힘을 내라고 하지만 음, 나가지 않아. 그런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나도 예꿈이에게 필요 없는 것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내 이름은 똥꼬 짜잔! 콩팥 콩팥! 나는 콩팥이야. 우, 예꿈이가 필요 없는 노폐물을 나도 나도 쉬, 여기 요도를 통해서 방광에 저장해놨다가 쉬, 쉬를 하잖아. 아, 쉬는 나올까? 쉬가 나올까? 쉬. 어? 아유, 쉬. 웬일이야? 어? 다 빠져나갔나 봐. 여기 다 빠져나갔구나. <laughs> 쉬가 이렇게 이렇게 나왔지. 어, 근데 친구들! 몸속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도 아닌 오백 가지의 일을 하는 기관이 있대요. 어딜까요? 심장? 마을이. 짜자잔! 간! 뿌뿌! 나는 이 몸속에 공장과 같아요. 나는 정말 정말 많은 일을 하거든요. 네? 내 이름은 간이에요. 아, 이 다른 친구들이 예꿈이에게 필요한 힘, 그 영양분을 으라차차차차! 그 힘을 걸러내는데 간에서 그 힘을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요즘 간이 노래가 하나 있다고 되게 좋아했거든. 알아요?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비로는 간 때문이야. 어, 티비에서 그런 것도 나온다, 나오더라고. 아이고, 그런 것처럼 아이고, 우리 간이 튼튼해야지만 건강할 수가 있나 봐요. 그러면 몸속에 두 개의 주머니가 있어요. 뭘까요? 심장. 우와. 맞아요. 내 이름은 폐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번 코와 입을 막아보고 숨을 참아볼게. 하나, 둘, 셋, 시작! 누가 가장 오래 참나 봐야지. 누가 가장 오래 참나 보자. 아, 전사님, 아, 숨을 참을 수가 없네. 우리 친구들, 숨을 쉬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괴로워, 괴로워 하면서, 맞아, 맞아. 생명이 뚝 끊어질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말고, 성경 보는 것을 멈추지 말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성경 보는 것도 멈추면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병이 들 수가 있는데, 진짜 이 몸속에서 이 폐도 우리의 생명을 딱 끊어버릴 수도 있대. 근데 그거보다 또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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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한 어! 피를 온몸에 막 보낼 수 있는 것. 맞아 맞아. 심장이 멈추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아까처럼? 생명이 멈춰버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또 심장이 멈추면 이 사람은 사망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죽었습니다. 하고 병원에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엄청 엄청 중요한 거죠. 친구들, 이 안속에 몸, 몸 안을 봐봐요. 어때요? 엄청 엄청 뭐가 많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눈에 이 심장이 지금 보여요? 어디 있어요, 심장? 폐는 어디 있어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좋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죠? 그렇다고 없어요, 이게? 안 보인다고 지금 우리 몸에 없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하나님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걸까요?
그런 걸까요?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심장이 지금 없는 게 아니고 폐가 없는 게 아니고 이 모든 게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눈에는 지금 당장 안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우리가 막 혹시 우리 친구들 진화라는 이야기 알아요? 진화? 아, 진화가 뭐예요?
원숭이가 사람처럼 진화한 것처럼 원숭이가 사람으로 이렇게 진화한 거예요.
어, 끔당. <laughs> 어, 그렇죠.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진화한 게 아니에요. 이 몸속에 이 수많은 전도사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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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보여준 건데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는지 알아요? 그 중에 디엔에이라는 엄청난 선물이 이 가운데 심겨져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처음부터 만드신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디엔에이. 그거는 누군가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의 선물인 우리들. 아, 내 건 것 같아. 이 몸이 내가 손을 올리니까 올려지고, 내가 다리를 움직이니까 움직일 수 있고, 내가 말하려고 하니까 아! 말할 수 있고. 그래서 내 거인 것 같지만 아니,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소중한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누가 만드셨다고요? 누가 만드셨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눈, 코, 입, 귀, 마음, 이 모든 것들을요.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 뭐 할 건지 알아요? 떠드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옆에 여기 쪼르르르 앉아있을 거예요. 뭐 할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손, 또 입, 눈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런 것들을 봤던 거니까, 또 냄새 맡을 수 있는 코, 또 귀는 뭐야? 어떻게 뭘 할 수 있는 거죠? 소리 들을 수 있는 거. 그러한 것들을 한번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대그룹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 오늘은 반 선생님이 조금 못 오신 선생님 계시니까 전도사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어떤 선생님 옆에 가야 되는지. 자, 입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떠드는 친구들은 못하기로 했어요.
자, 우리 각 반별로 모여주세요. 일단 선생님들은.